그럼 먼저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예, 예.
성함이 어떻게 되시죠?
아, 전 박영순이라고 해요.
예, 예.
<laughs>
닥터큐 발목 펌프는 어떻게 알게 되셨나요?
그렇게 막 관심은 많은 적이는 아니에요. 그런데 이제는 와서 이제 이렇게 앞뒷집에서 이렇게 조금씩 하고 자꾸만 실장님이 한번 해보라고 권하시고 그래갖고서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좋다는 걸 느꼈죠.
네. 음. 네. 그러면 사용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?
제가요, 작년 칠월 달에 샀어요.
아, 작년 칠월 달에?
예, 작년 칠월 달에 사고 또 이제는 그, 그 전에 이제 실장님 많이 피알을 하시니까 제가 와서 이제 이렇게 이제 하루에 꼭 한 번씩은 했어요.
아.
그러니까.
그 하루에 아침 저녁 이제 십오 분 사용하시는데 그 십오 분 사용으로도 확실히 효과가 느껴지시나요?
그럼요. 그게. 그런데 제가 이제는 워낙 지금 이렇게 이제 이래도 이제 그 당뇨, 혈압, 고지혈증 세 개가 있어요.
네. 네. 오, 그렇게 안 보이시는데.
그, 어, 아니, 있어요. 그래갖고 혈, 제가 좀 게을러요.
네.
그래갖고 운동을 잘 안 해요.
네.
근데 이제 조금 이렇게 살이 지금도 뭐 통통한데 이거보다 작년에는 더 쪘었거든요. 막 이렇게.
어, 그러세요. 어, 그렇게 안 보이시는데.
아니, 근데 옷가게에서 막 배가, 배만 이렇게 나왔었어요.
아,
대부분 이제 중년들이 그런 증상이 많잖아요.
네.
그래갖고서 이제 저기서 이렇게 막 이렇게 저기 다리미질 하면은 숨이 차고 막 이랬거든요.
어,
그런데 이제는 뭐 여기 와서 이제 뭐 어떤 용도인지 처음에는 잘 몰라요. 이제 근데 이제 자꾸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이제는 배도 하고 뭐 실장님이 여기도 하고 여기도 하고 뭐 해라고 많이 권해주시니까 제가 막 했죠. 그런데 이제는 좀 의심이 많아요. 제가 함부로 안 사요. 제가 꼼꼼해요. 그래갖고선 한 십칠 일을 해봤나? 그런데 이제 제가 워낙 경동맥 약까지 먹었어요.
네.
제가. 그래갖고선 쥐가 많이 났어요. 쥐가. 그래갖고 막 제가 집에서 이제 새벽 막 대부분 사람들이 세네 시에 일어나서 볼일 보고 그러잖아요.
네.
근데 그때 일어나면은 꼭 쓰러졌어요. 하여튼간에. 그래갖고선 아들이 뭐 화장실에다 이렇게 매트도 깔아주고 이렇게 이제 이렇게 넘어지고 그래갖고 여기도 막 다쳐갖고 많이 붓고 그 저기 가구 산 지 얼마 안 됐는데 이렇게 네 시에 일어나서 딱 일어나면서 쥐가 나니까 이제 일어나기 전에 이렇게 쓰러지면 몰라도 이제 일어나서 이게 쥐가 딱 나니까 탁 쓰러져갖고 가구도 이렇게 부러지고 그랬거든요.
음, 음,
금방 산 가구. 그래갖고서 이제는 그렇게 쥐가 하여튼간에 많이 났어요. 쥐가. 그래서 그 약도 먹고 막 그랬는데 근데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하여튼 지금까지 쥐가 나질 않았어요.
어, 음,
그래서 희한해요. 하여튼 간에.
예.
제가 그래갖고서 이제 그때도 몇 개월 해보고 그 증상이 나한테 이제 이렇게 좋아지는 느낌이 받아서 그래서 내가 얼른 구입을 했죠. 칠월 달에.
음. 쥐가 이제 많이 나셨다고 하셨잖아요.
예, 많이 났어요. 저는 오른쪽이.
예. 그러면 얼마 정도 사용하시고 난 후에 쥐가 사라지셨나요?
저는 이거 이렇게 했는데 삼, 사 일 하니까 이제 삼, 사 일 하니까 이제 조금만 이렇게 조금씩은 이렇게 이제 이렇게 났는데 이제 꾸준히 사용하니까 이제는 이게 싹 없어지더라고.
네. 음, 그러면 그 기간이 한 어느 정도 되신 것 같으세요? 사라지기 시작한 기간이.
하여튼 얼마 안 됐어요. 하여튼 간에 삼, 사 일 하고 조-, 좋아지면서 그 질로 이제 그걸 제가 이제 정확히 재보진 않았는데 삼, 사 일 하니까 좋아지니까 자꾸만 와서 했죠.
네.
그러니까 이제 십칠 일 하고 좋으니까, 좋으니까 십칠 일 하고서 결정을 해갖고 산 거예요.
음.
그래서 이제 가게에 오는 손님들한테도 이제 피알을 하고 막 이래갖고 제가 여섯, 일곱 대 팔아드렸죠.
어. 음. 네.
저는 이제 내가 좋아지니까, 그리고 또 제가 이제 뱃살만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이제 이게 고민이었어요.
네. 네.
근데 이런 데는 많이 뚱뚱하지가 않은데 그래갖고 전철에 막 오르락내리락 할 적에 무척 막 이렇게 힘들었어요. 이렇게 뱃살이 많이 나, 나오다 보니까.
네. 네.
그래서 그냥 배를 또 집중적으로 이렇게 했죠.
네.
그랬는데 운동 뭐 별로 안 했는데 이렇게 많이 나가더라고요, 이게.
아.
그래갖고서는 살 빠졌다고 많이 이게 이제 사람들한테 얘기를 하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러냐고 그래갖고선 뚱뚱한 사람들이 이제 와서 해보고 아우 진짜 좋다 그러니까 뭐 금방 해보고 와서 이제 그날 뭐 결정하시는 분들도 많았고 그래서 한 여섯 일곱 대 팔아드렸어요, 제가.
네. 음. 음. 전혀 이 뚱뚱해 보이지 않으시는데.
아니에요. 저는 옛날서부터 운동을 싫어해갖고 밥을 먹고 금방 자고 막 이래갖고선 그래서 혈관이 좀 많이 안 좋아요.
네. 네. 아.
예.
그 지금은 쥐나는 건 완전히 없어지신 건가요?
쥐나는 거는 백 퍼센트 없어졌어요.
어, 그 수면은 어떠신가요? 이제 사용하시는.
잠은 잘 와요. 잠은, 잠은 그전 때서부터 많이 게으르니까 좀 잤으니까 지금도 잠은 잘 와요.
네. 네. 예. 그럼 어머니께서는 이제 요 닥터큐 발목 펌프를 사용하시고 나서 확실히 달라졌다고 느끼시는 부분이 쥐가 나지 않는 부분. 예. 이게 또 다른 것들이 있, 있나요?
이제 쥐 안 나는 거 백 퍼센트 그거는 확신적으로 확실하고, 근데 이제는 뭐 때문에 그런지 이제는 뭐 제가 이제 그 당뇨약을 먹잖아요.
네.
한 병원에 지정해서.
네. 네.
근데 가서 이제 이게 검사를 이렇게 피 검사 다 해보고 막 혈압 재보면 확연히 많이 내려갔어요. 근데 하여튼 간에 그래가지고 당뇨도 전번에 몇 월 달이더라?
어. 아, 당뇨도 좀.
지금이 유월 달이죠?
네.
그러니까 전번 달에, 전번 달에 한 달에 한 번 가니까 전번 달에 이제는 그 병원에 가갖고 이제 잘 아시는 닥터분이 있어요.
음. 네.
그러니까 그분이 관리를 잘 해주시는데 약을 저기 치러 가갖고선 아유 그럼 한번 그냥 요런 데 찔러갖고 이렇게 보는 것보다도 면밀하게 이렇게 검사를 하자고 그래갖고선 이렇게 했더니 그 이 당뇨 환자들은 딱 찔러서 그 시, 치수가 나오는 것보다도 이렇게 그 병원에서 깊이 하는 게 있어요.
네. 음. 음. 음.
당화 혈색인가 뭐 그거 검사라는 게 있어요.
네.
그게 워낙 제가 칠 점 이까지 막 올라갔어요. 그게 더 위험하거든요.
네.
근데 지금 제가 전번에, 전번 한 달 전에 보니까 육 점, 아, 당화 혈색소 그거 검사가 진짜 당뇨에 중요한 거예요.
음. 네.
근데 그게 육 점 칠로 다 내려갔더라고요. 육 점 칠.
그럼 많이 내려간 거예요, 그러면?
그렇죠. 무척 많이 내려간 거죠. 칠 점 이, 칠 점 일 이랬으니까. 그래갖고 의사 선생님도 놀랬는데 뭐 다른 이제 본인이 곰쳤는지 알지 그냥 약, 약 꾸준히 먹고 그런데 근데 사실 그때 내가 그 저기 그 검사하러 갔을 적에 저기 약을 열을 안 먹고 갔었거든.
<laughs> 예. 예. 어.
약을 안 먹고 갔어요. 근데 약을 꾸준히 먹었군요.
예.
그래서 내가 약을 안 먹었다 그러니까 거짓말이래요. 그 사람이 <laughs> 그러더라고.
아. 아.
그런 일이 있었어요.
예. 그럼 약을 안 드시고 갔는데 이제 그 떨어졌다. 근데 그게 이제 예.
어, 그, 그, 그러니까 저는 이제는 뭐 전문적인 걸 모르니까 하여튼 그때 그렇게 나왔었어요.
예.
그렇게.
음. 그러면 예.
열을 안 먹고 갔어요. 근데 먹었다고 그- 그랬더니 아니 저기 저기 안 먹었다고 그랬더니 그 사람은 먹었다고 그러면서 나한테 막 그러는 거야.
예. 네. 아. <laughs>
먹었으니까 떨어지지 이게 왜 떨어지? 근데 열을 안 먹고 갔어요. 거짓말이래 나보고.
네.
그랬어요. 그게 확실히 기억이 나네.
그러면 예. 그러면 이 운동을 한 이후에 그렇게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달라지신 건가요, 그러면?
예. 예, 그렇죠.
음.
그것도 그렇고 뱃살 여기가 여기가 좀 이제 저도 뭐 패션계에 있다 보니까 여기 와서 있지 제가 롯데나 뭐 이런 데 있었거든요.
네.
그러니까 뭐 외모에 대한 거는 무척 제가 그런 거를 중요시해요.
네.
그래서 집중적으로 이거를 해갖고 여기다 맨날 해요.
네.
근데 옛날에 이제 제가 다이어트 할 적에 그 주사도 맞고 뭐 막 그럴 적에 거기 병원에 가면은 이런 거 이렇게 팔을 이렇게 해놓고 탁탁탁탁 흔드는 게 있어요.
네. 네.
근데 그 생각이 딱 나더라고.
네.
근데 이것도 흔들어 주잖아요.
음. 네.
그래서 배에다가 집중적으로 했어요. 저는 요 다리 하나 오른쪽 하나는 쥐나니까 여기 하고.
네.
그래, 그랬더니 살이 빠져갖고 앞에 잠피열 사장님도 있지만 맨날 빠졌다고 내가 그렇게 자랑을 했어요. 그리고 숨이 덜 차요.
그래요?
숨이 안 차요. 이렇게 배 여기가 둘레가 좁아지니까 이렇게 이제 줄어드니까.
예. 네. 그러니까 사실 이게 얘기를 안 해주시면은 살이 쪘다는 부분을 못 느끼겠어요.
어, 그, 아니, 저는 배만 여기가 작년에는 여기가 이렇게 나왔었어요.
예. 예.
하여튼간.
네.
왜냐하면 여기서 일하고 점심 먹고 저녁에 가서 또 먹고 그냥 자거든.
네.
잠은 많으니까 게으르니까. <laughs> 그래갖고서 하여튼간에 저녁에 잠자면은 살이 많이 쪄요.
네. 네.
하여튼간에.
네.
그래갖고서 뭐 그런 일이 있었어요.
네. 그러면 이제 작년 칠월에 이제 구매해서 쓰셨으니까 대략 한, 한 십 개월 정도?
네.
어, 그 정도 쓰신 거네요.
예. 예.
그 십 개월 정도 사용하셨는데, 뭐 제품에 뭐, 뭐 고장이나 이런 것도 있었나요?
한 번도 없었어요. 지금 뭐 아무 우리 집에서 우리 백팔십 넘는 아들들이 써도 진짜 탄탄해요, 이게.
음. 네. 아, 그래요.
제가 요, 요, 요거를 결정한 게 뭐 사실 그때는 사, 실장님하고 그렇게 친하지도 않았는데 저 옆에도 있어요, 그게.
네. 네.
근데 이제 화장실도 다니면서 이렇게 따, 타 제품이 있는데 이렇게 보면은 이 닥터큐가 이렇게 외관상 봐도 탄탄하게 보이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제가 결정한 거죠. 또 제가 극성 맞아요. 그러니까 막 써요. 근데도 지금 집에 있는데 아무 이상 없어요.
네. 그 제품 사용해서 뭐 불만족한다거나 만족이 안 되는 부분, 뭐 고쳐서 좋겠다는 부분 이런 게 있으신가요, 혹시?
아, 그런 거는 좀 보완해서 나오신 것 같은데요. 일단 이제 이거 샀을 적에, 요거 샀을 적에는 뭐 리모컨 같은 거나 뭐 이렇게 이제 자다가 뭐 이렇게 저기 해도 막 이랬는데 보완돼서 다 나와갖고 그렇게 저기는 없는데 불편한 점은.
네. 음. 음. 네. 지금 사용에는 만족하십니까?
예, 예.
네. 오늘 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
아, 예. 고맙습니다.
예, 늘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예, 고맙습니다.
네.
고생하셨습니다.